녹화.
그냥 트러리가 이제 인정한다 한다 이제. 저 새끼 딱 봐도. 아, 안 하네.
그래.
야타, 라인,
트레 오면 죽여버린다.
죽이자.
자리야, 라자, 맥크리.
<laughs> 아, 나이스.
뻔하지, 뻔해. 언제적, 언제적 도, 도는 거야?
어,
어? 감을 잃었구만.
내려갈게, 내려갈게요.
내려갈래요?
내려가자.
아나 개피?
라인 화강 빠지고.
야타, 야타, 야타.
나 내려갈게요.
자리야 오른쪽에서 라인 때린다. 라인 우리
어, 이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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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데.
어, 아.
라인 힐 좀.
졸기야 도와줘.
이거 살릴 살 수, 살 수 있나 이거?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이거 앞에 정리 가세요. 라인 혼자 있거든요 여기.
살만.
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.
힐 가능해요?
대덕고
아, 재웠다, 재웠다,
라인 필.
라인 한 대, 라인 한 대.
뒤에 재웠다, 뒤에 재웠다, 뒤에, 뒤에 재웠다.
하나 둘 셋.
어?
어 미안해요. 내가 봐줄게요.
내려가자요.
와리다 와리다.
안 돼, 안 돼. 안 내려가도 돼. 저기 네 명 있는데 왜
힐 한번 가능?
가만 일로 와요.
내려가?
트레 빠지고.
아, 못 재웠어. 씨. 깜짝.
졸기야, 저기 네 명 있는데 갈 필요가 없잖아.
나 아나케어하고 왔어.
영감이네. 아
지금, 예, 진짜 필요해서 방금.
정면에
아, 나 저 부조화.
석양온.
방금.
화강 빠지고.
안 보여요, 트렌.
형은 수다 수다 이거 피살수 위에.
형아, 트레 온다.
나이스.
맥크리가 먼저 온다. 맥크리가 먼저 온다. 그쪽에 가면 안 된다.
얘 진짜 좋아.
풍호.
알갈.
발키리온.
트레 왼쪽으로.
나이스.
바로 있어 누구야 나와.
나이스 클리어.
트레 뒤에 있을 텐데.
아 우리 이식 이게 어디 모르든 간에.
우리 라인
뭐야요?
아, 일로 안 오네. 아, 아니.
대각구나. 와 진짜 뻔했다. 대각구나. 수도방
졸기야.
아, 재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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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웠다.
트레 역행 빠졌어.
거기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트레 역행 빠졌어요.
보여요.
트레 이 층에.
고마워요.
어, 갔니?
졸기야, 졸기야. 거기로 가면 안 되지.
아, 나 이따가 날라갔어.
<laughs> 형, 그냥 거기, 어, 오케이.
오, 나 떨어졌어. 미안, 큰일 났다.
제발.
아, 미안해요. 나 떨어졌어.
야, 재울게, 재울게.
맥크리.
깨, 깨, 재웠어, 재웠어.
나이스, 나이스.
네, 뽕뽕 재웠어, 일단. 거의 안 보여요.
나 나노 줄 수 있니?
네, 다, 다 돼. 없어요, 없어요.
오케이.
나 발키리 있어.
나 힐,
쇼디했다 쇼디했다 쇼디했다.
나 힐 먹는다. 아, 하세요.
아, 한 대, 한 대.
아.
컷.
아이고, 나이스.
살릴 수 있어요? 나 갈게. 살리고 갈게.
나 힐, 힐 드릴게요, 힐 드릴게요.
일단 돌아봐 하면 돌아봐 하면 돌아봐.
나 재웠다. <laughs> 아니, 뭐야.
나봐 나봐 나봐.
파라 나왔어.
하나.
네.
파라 뜨면 내가 죽일게.
라인, 라인 일 층, 라인 일 층.
아이고.
어, 야, 이거. 어.
힐 한번 가는 놈, 뒤에, 뒤에.
파라
형, 해,
아.
개피.
형, 해, 해봐.
한 번.
졸기 나 버리면 안 된다.
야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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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할배, 다 할배, 다 할배.
어, 알아, 알아.
나이스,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나 재웠고, 저, 저, 소리 재웠는데?
내가 느껴버린 거.
힐 한번 가는? 여기 뒤? 한번. 아, 죽는다. 아, 힐 못 줘요. 알갈.
야, 그마잖아.
아, hiding, hiding 했다가.
얘.
어, 내려간대?
아, 떨어졌어.
잠깐만.
나 살릴 수 있어.
에밀리 성강 빠졌어요.
어. <laughs>
나이스.
야타필, 야타필.
아, 파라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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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필. 아, 파라 진짜 안 되는데.
아, 침착하게 할걸.
아나 없음.
아, 나한테 오지 마.
아나 없음, 아나 없음. 아나 없어요.
급했다.
아, 뒤로, 뒤로 가면 힐 좀. 뒤로 가면 드릴게요. 나이스.
파라컷.
나이스, 나이스. 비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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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.
디바컷, 디바컷.
비비.
이런 젠장.
터치 가능?
나를 위한 일 인궁이었어.
힐 밴! 맥, 맥크리 힐 밴 뒤에, 맥크리 힐 밴 뒤에.
맥크리 반. 야, 나 뒤에 힐 한 번만.
오케이.
나 가는 중.
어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
때려, 때려, 때려.
한, 그냥 때리면 돼요. 때리면 돼. 피일이야.
알갈, 알갈, 형, 알갈. 아, 알갈이에요.
오케이.
안 보일 거야, 안 보여요. 안, 나이스.
나이스! 개잘하고.
어, 이걸 이기네.
나만, 나랑 서빈이만 불타고 있군. 손졸기.
뭐?
손졸기 이번에 불 한 번도 안 탔지?
안 되겠네.
뭐야, 진짜 안 탔어? <laughs> 왜 아무 말이 없어? <laughs> 뭐야, 진짜였어?
됐어.
백, 팩트를 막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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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졸기 잘했어. 졸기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어, 나는.
그치, 그치?
음,
아,
고마워, 메르시 해줘서.
<laughs>
힐 줘서 고마워.
괜찮아.
되게 큐,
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했을 뿐인걸.
음, 알았어.
큐큐 형 되게 조카를 보는 듯이 막 오구오구 하고 있네.
<laughs>
오구오구.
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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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
오구오구는 귀염둥 연하남 큐큐형이 받아야 하는 거고.
<laughs> 뭐라고?
뭐라고?
귀염둥 연하남 큐큐형이 오구오구 받아야 하는 거고 말이야.
야, 이거 석양 뭐 패치 됐다며. 뭐가 패치된 거야? 뭐가 좋아졌다며?
뭐가? 뭐, 뭐가?
석양이 좋아졌어요?
나 전혀 들은 거 없어.
확인이 좋아요.
그 뭐, 뭘 막 이렇게 돌릴 수 있다 그러지 않았어?
나 뭐 들은 거 없는데?
그래?
그런 거 없어.
아, 그걸, 그거 다시 리메이크 됐어요.
아.
어, 좋아. 바라고.
디바.
일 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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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란다. 또 뭐야. 솔저.
파란 쓰레기.
맥 솔맥.
네. 아나, 아나, 아나 힐 한번 가능?
굉장히 아프고.
성냥 빠졌어요? 성냥 없어요?
상관없어요.
야, 죽이러 갈게, 졸기.
뭐 살린다.
형아, 나, 나 거기 못 따라갔다.
어, 누나, 나 죽을.
어, 미안하다.
누나? 나이스. 아, 왜 안 보이는?
아, 머리가 안 보이노.
자리야 보는 중.
걔 솔져.
집중해.
그 디바님 이 층 같이, 예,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, 겐지랑.
확인, 확인.
내가 봐주는 중.
졸기야 도와줘.
어!
어, 아, 왼쪽에, 왼, 왼쪽 맥크리.
졸기 반응 느렸다.
힐 밴.
어!
아, 살려줘. 미안, 미안해, 형들.
나 맥크리 없어, 맥트리스 없어.
괜찮, 괜찮, 괜찮.
아, 일로 오면 나 죽겠는데. <laughs>
와, 이거 석양장전 이거 이거 안 되겠어.
졸기야 집중해.
나 눕혔어 맥크리.
아, 힐 밴, 제발.
어, 우리 아나, 우리 아나 케어해줘야 돼요.
오케이 오케이, 나 이제 태어났어요. 데리고 나 데리고 가다 데리고 가 디바니.
어, 뭐야.
에, 리, 리, regroup, regroup, regroup. 형들, 리, regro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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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group.
나 메카펑.
<laughs>
오른쪽 이 층에.
아.
이거, 어.
나 나노 콜 한번 한번 줘봐.
오케이. 근데 저 이제 죽어요, 근데.
오케이, 졸기도 와.
맥크리필, 맥크리필, 맥크리필. 맥크리 뒤에.
힐, 힐 밴.
나노 콜, 나노 콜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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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안, 보- 아니구나.
나이스.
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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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가자, 앞에 가자.
화물 가져, 화물 가져.
게이드, 게이드. 어쨌든 다 잡았어.
뭐야, 나노 누가 받은 거야?
저기 누나. 아, 이거, 거- 화물 세면 밀면, 오케이.
아우, 아우, 이놈 새끼.
메르시.
아, 재웠어, 재웠어, 재웠어. <laughs> 필, 필. 나이스.
오케이. 아우, 이놈 새끼. <laughs>
으.
나이스.
아, 뭐 내가 부숴준 거겠지 뭐.
그러겠지 뭐. 난 졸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.
아, 아, 마지막 그거네.
아닌데? 나노콜 아니에요, 이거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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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데. <laughs> 메르시가,
나노콜, 나노콜!
아, 내가 받는 거 나오겠다.
메, 메르시, 나, 나, 메르시. 어, 안 나오, 안 나오나?
봐봐요. 내가 총 받았어.
아, 아, 안 나온다. 아.
아, 안 나오네. 바로 앞에서 받았거든요.